로고 라이트? 아, 이거 어디에다 다시 자, 파일.
자, 이제 시작이야. 내 꿈을, 내 꿈을 위한 여행.
와!
피카츄. 걱정. 아, 지금 라이브가 되고 있는 거구나. <laughs> 음. <laughs> 어? 된다. 왜 이렇게 작게 되냐, 근데?
음조라서요.
왜 이렇게 작아, 이거? 너무 작잖아.
오비에스를 작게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이거 최대 크기. 최대 크기. 최대 크기. 소리를 좀 들어볼까? 잘 되고 있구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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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대 크기. 소리를 좀 들어볼까? 아, 잘 되고 있구만. 최대 크기. 소리를 좀 들어볼까? 아, 잘 되고 있구만. 최대 크기. 소리를 좀 들어볼까? 아, 잘 되고 있구만. 최대 크기. 소리를 좀 들어볼까? 아, 잘 되고 있구만.